돌아온 강남오빠 연애훈수. 과거에는 어떤 게 제일 재밌으셨나요? 예전에 강남오빠 연애훈수를 보고 한 분이 메일을 주셨습니다. 모태솔로, 모태솔로 편 후기, 그리고 모태솔로 분들을 위한 새로운 가이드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오빠 연애훈수 철철교주입니다.
고양이 여자입니다.
어떻게 임철웅이라고 할까봐. <laughs> 어차피 뭐 다 아는데 뭐. 어. 고양이님 너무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아까도 저희가 바로 오프라인 화술강좌를 하고 지금 올라왔는데 화술강좌에 오셨던 많은 분들이 아, 고양이 여자님 닮으셨다고, 훨씬 이쁘다고, 어, 어떻게 되시냐고.
<laughs>
어, 음, 그래서 고향 미녀라고 하는 게 어떻게 했냐라고 했는데, 아, 그렇죠.
역시 다이어트 힘은 위대하죠. 어, 짱돌 <laughs>
고향 미녀라고 했다가 이제 바로 원래 악플 먹고 떠나셨었는데 바로 이제 다시 떠나시는.
또 떠나나요? <laughs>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저희가 지금 이게 촬영하고 있는 곳은 원래 예전에는 제 방이 이렇게 서재가 꾸며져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엘비씨 카페 이백삼 호예요. 엘비씨 카페 여러 가지 이제 룸이 있거든요. 엘비씨 카페 룸을 제 책으로 꾸몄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엘비씨 카페 오시면 제가 소장하고 제가 그동안 읽었던 책들을 함께 보실 수 있도록 마련해서, 물론 훔쳐갔다가는 걸리면은 저희는 합의 없어요.
씨씨티비 있나요?
<laughs> 씨씨티비 있어요. 왜 이렇게 나쁜 짓 해도 안 돼.
<laughs>
좋은 짓 해도 안 되고요. <laughs> 좋은 짓 하면 더, 더, 아니, 물론 나는 좋은데, 뭐 하시는 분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사연을 읽어볼게요.
네.
사연은 모태솔로에 관련된 사연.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우연히 강남오빠의 연애훈수를 시청했는데요. 그 중에 모태솔로 가-, 탈출 가이드편을 보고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많이 느껴야지. 가장 공감이 간 부분은 목적이 있는 친절한 사람에게 쉽게 빠진다고 하신 대목이 정말로 공감이 갔는데요. 저도 그렇게 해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친절하고 밝고 인기 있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년 가까이 마음고생하고 있는 저입니다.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메일까지 보내게 되었습니다. 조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일 년이나?
일 년. 저는 이 사연을 보고 저는 그 생각이 났어요. 제가 이십 년간 사랑해온 야동배우의 주연들, 어, 그분들이 저는 떠올랐습니다. 뭐랄까 정말 오랜 짝사랑이잖아요. 하나 이제 빠져가지고 내가 이제 처음으로 나의 영혼을 주, 드린 뭐, <laughs> 그런, 그런 음, 정말 어마어마한 영혼이잖아요. 이억의 영혼.
이십 년 맞아요?
삼십 년은 됐는데 그 삼십 년 전에는 내가 그분들의 이름을 몰랐어요. 비디오 테이프라.
아,
그래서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은 나에게 와서 꽃이 될 수 없었지. <laughs> 그래서 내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뭔가 인터넷 발달로 이름을 불러드릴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사랑이 시작됐죠. <laughs> 이십 년간 사랑을 해왔는데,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게 약간 그 꼰대들의 마음하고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음,
막 항상 그 말 하잖아요. 영화는 고전 영화가 최고다.
음,
아니면 뭐 음악은 칠십, 팔십 년대 팝송이 막 최고지 막 이런 말씀 하시는데, 실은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영화들은 뭐 깐에도 진출하고 뭐 헐리우드에서도 뭐 외국 영화상을 받네마네 이런 정도로 우리나라 수준이 올라갔고, 영화도 지금 예전보다 훨씬 더 큰 자본으로 많은 이런 걸 보면 과연 지금 시대가 옛날보다 못한가?
물론 못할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게 일방적으로 과거의 그 영화들만이 훌륭한가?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쵸.
나도 옛날에 내가 감명 깊게 봤던 영화를 다시 보면 그렇게 재미없어. 어, 그냥 그때 감성으로 보는 거야.
음, 음.
막 옛날에 봤던 거 추천해갖고 남들 보여주면 보다가 자. <laughs> 되게 막 상처받는 거야 나는. 아, 이거 분명히 되게 재밌는 영화인데 어, 되게 상처받는 거지.
상처받아서. <laughs>
근데 실은 그럴 수 있거든. 분명히 지금 트렌드에 맞지 않고. 근데 이제 그, 그 과정에서 꼰대가 돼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한번 빠졌던 그때 감성을 놓지 못하는 거야.
음,
근데 왜, 왜 못 놓을까 생각해보면 두려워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아니면 경험이 너무 부족해서.
음.
그래서 이거에 빠져있다가 어느 순간 어장인 걸 깨닫고 나와서 그때부터 이제 남봉꾼이 되는 거지. 막 여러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근데 자기 입장에서 남봉꾼인데 남들이 보면 그냥 금사빠야. 딱히 남봉꾼이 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모쏠을 탈출하는 것도 아니야.
아, 아, 슬퍼.
<laughs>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의 루트를 밟게 되는지 않나. 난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안타까운 얘기네요, 그건 진짜.
음. 근데 이게 참 포인트로 생각을 해봐야 될 건 일 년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지금. 본인 지금 어장에 일 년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나요?
아, 아까도 저보고 계속 그렇게 유명한 어장녀십니까? 하고 다 찾아왔어요.
<laughs>
나 지금 아무도 없는데, 연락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저 혼자길 망쳤어요, 지금.
어, 아, 그 강남 오빠 찍으면 되지 뭐 계속.
평생, 평생.
<laughs> 어, 내가 이렇게 또 여러 사람의 인생을 망치고 있구나.
아, 진짜.
이게 방송으로 또 수많은 사람의 인생을 망치면 되니까요.
아, <laughs> 괜찮은데?
<laughs> 뭐 돌고 도는 거니까요. 뭐 그렇게 하면 되니까.
괜찮은데?
그러면 주변에 봤을 때 어장에 이제 사람들이 있는 걸 보면 굉장히 오랫동안 어장에 있는 사람이 있, 있잖아요.
그쵸.
어떤 마음 같아요?
좀만 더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 어장에 있는 사람들의 마인드가
그쵸.
그런, 그런 착각을 할 수는 있는데, 내가 그래서 아까 야동배우 얘기를 한 게 실은 연예인을 좋아하는 팬의 마음이기도 하거든요, 그게.
음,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 약간의 차이라는 건 이제 내가 영혼을 주느냐 안 주느냐의 차이일 수도 있고, 물론 그것도 같을 수도 있겠죠. 아이돌을 좋아하면서도 영혼을 줄 수 있으니까. 어쨌건 그 내가 아 그게 어 계속 생성이 됩니다.
영이 몇 개예요, 근데? <laughs>
이게 <laughs> 하나하나가 세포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해. 하지만 그 사람이 날 좋아하지 않을 거를 알아.
음,
확신이 있는 거지, 실은. 연예인이 나랑 나랑 사귀지 않을 걸 알아.
음, 음,
너무너무 확실하잖아요. 확신이 있을 거야. 심지어 그 연예인이 그 팬클럽이든 아니면 팬한테 뭐 단둘이 밥 먹어 이랬을 때 과연 거기서 오 좋아요 너무 좋아요 먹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전부 다 그럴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난 그러지 못할 것 같아. 왜냐면 그 사람들이 정작 내 삶으로 들어왔을 때 감당이 안 되거든.
음, 음.
물론 뭐 잘 될, 뭐 무슨 소리냐 좋아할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그게 되게 두려운 일이거든. 막상 그게 된다 그러면 내가 어장에서 너무 오래 있어 버리고 이렇게 되면 실은 그 친절한 사람의 친절에 빠져들어 버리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비현실적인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은 굉장히 가혹하잖아요.
음, 그쵸.
내가 썰렁한 개그를 했을 때 바로 비난과 멸시가 <laughs> 그렇잖아요. 정말 하루에도 수없이 겪는단 말이야. <laughs> 그리고 고백을 했을 때 그 까이고, 그리고 어머 쟤가 나한테 고백해서 쟤야 쟤 막 이러면서 이런 그 멸시와 수모. 우, 나, 나, 아, 어?
많이 겪어보셨나봐요.
아, 어. 정말 그 매장될 뻔한 기억들이 너무너무 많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내고 그 새로운 사람에게 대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닳고 닳고 닳아서 계속 이제 도전을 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상대 어떤 사람인지 상대가 무엇을 싫어하는지 이런 거를 깨닫게 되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게 두려운 거야. 그 알을 깨고 나오기가 두려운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그 어장에서 나가는 게 두려운 거야. 내가 이 팬을, 이, 아니, 이 아이돌을 혹은 이 배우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 배우가 배우란 걸 인정하게 되면 난 현실로 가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게 너무 두려운 거야, 그 사실이.
너무 익숙해져 있구나.
그걸, 어, 너무 익숙해져 있고 현실은 두렵거든.
음.
음. 그, 그걸 이용하는 거잖아요.
제가요?
<laughs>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아니, 어장녀들이 그런 거죠.
아, 왜 자꾸 나, 말아요. 아, 그렇겠죠.
어장남들이, 어장을 관리하는 사람들.
그분들은 그렇겠죠.
그렇죠. 그분들은 그렇잖아요.
그쵸, 그분들은.
본인이 잘 알잖아요. 그래서. 왜냐면 사람 심리에 굉장히 통찰력 있는 분이니까.
그쵸, 제가 통찰력이 있죠.
그렇죠. 뭐든지 해보면 안단 말이야. 이렇게.
뭐라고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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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나쁜 말은 아니고요. 뭐, 어장 관리하면 좋은 거잖아요.
그쵸.
농담이에요. 실은 근데 정말 요즘 굉장히 외로우세요. 실은 그건 사실이야. 어, 음.
맞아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그래서 오죽하면 진짜 이러고 있겠어. 여기 와. 그 악플 먹고 또 했어도 또 이겨내고 이렇게 왔잖아요. 정말 환영합니다.
제 상담 좀 해주세요, 그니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상담을 미끼로 지금 이렇게 또 촬영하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그런 모쏠 분들에게 좀 가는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좀 현실에 발을 디딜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상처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내가 연애에 있어서는 분명히 늦게 출발하는 거니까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래를 굳이 예측하지 말고 좀 깨지더라도 좀 현실과 타협하면서 그리고 상처받아가면서 좀 부딪혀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어느 순간 딱 보면 딱 내가 오랫동안 못 소리다가 딱 주변을 둘러보면 되게 부러워. 왜냐면 이미 남들은 연애를 너무 잘하거든. 나는 어제까지만 해도 벌써 그 야동 배우 보면서 막 그랬는데 얘네들은 막 다르잖아 벌써. 현실에서 막 이미 이십 년을 닳고 달아온 사람과 집안에서 계속 스스로를 닳게 한 사람과는 다르지 실은. 그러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저 사람들처럼 안 된다, 저 사람들처럼 연애가 쉽지 않는다, 이걸 가지고 막 좌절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남들은 벌써 이십 년, 십 년, 이십 년 단련돼 있는데 그게 비교가 안 되지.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본인 어장에서 나가도 되는 겁니까 그러면?
나가는 게 좋겠죠.
<laughs> 그래서 지금 비어있군요.
아무도 없어요.
음.
이끼밖에 없어요.
어제 뭐 마셨어요?
술 냄새 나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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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 이거 자꾸 방금 녹음, 녹음, 고양이님 자꾸 지금 뭔가 약간 숙취에 시달리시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아, 자꾸 찍을 때마다 술을 먹어. <laughs> 의도치 않게.
<laughs> 어, 그러니까. 그 술자리에서는 남녀 성비가 어떻게 됐었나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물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런 데서도 분명히 본인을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분들을 딱 보다 보면, 아, 꼭 어제가 아니라, 저는 그렇거든요.
네.
남자분들을 보면, 아, 저분은 연애 경험이 좀 부족하겠구나, 많겠구나가 구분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딱 보면 어떤 부분에서 그런 게 구분이 되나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티를 너무 낸다고 해야 되나?
아, 본인한테.
그 내는, 저든 누구든.
약간 화나셨나요, 지금?
<laughs> 좋아하는 티를 너무 내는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있잖아요.
음.
말을 못 거는 거지.
너무 좋아해서?
음, 그게 말을 안 거는 거랑 못 거는 거랑 차이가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연애 경험이 별로 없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말을 잘 못 걸더라고.
안 거는 거랑 못 거는 건 어떻게 달라요? 안 거는 건 이거고, 못 거는 거는 이거야?
안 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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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아, 이거야? 어,
말을 하고 싶은데 약간 머뭇거려하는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 보여지던데요, 이제는.
어, 음, 그냥 뭔가 얼굴에 뭐 묻었다는 말을 못 해줘가지고 착한 사람이 그런 거 아닐까?
이에 뭐가 꼈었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저 이, 이, 아, 씨발, 이빨에 꼬죽 이만하게 꼈는데 말을 못 해준 거야, 끝까지.
<laughs>
아, 집에, 어, <laughs> 집에 가지고, 아, 씨, 그런 건 아니겠죠.
다음에 꼭 말해주세요. <laughs>
예. 어, 그러면 실은 근데 이 포인트는 그거 같아요. 자연스럽지 않은 거네.
음, 음, 맞아요.
어, 이 사람과의 대화가 자연스럽지 않은 거.
맞아요.
그러니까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말을 하려다 보니 자연스럽지 않고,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끼고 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지 못해. 불편하니까.
음, 그치, 그치.
그런데 이 사람한테 친절한 건 정말 많은 사람한테 친절해버리는 거지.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정말 더 많은 사람이 꼬이겠네요.
음,
하, 역시 고양이짐의 친절은
저 이제 나빠지려고요.
얼만큼? <laughs> 얼마나 나빠져?
<laughs> 지금 충분히 나빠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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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얼만큼이라고밖에 안 물어봤어.
<laughs>
얼만큼. 뭐,
이제 도도해지려고.
아, 도도한 거랑 나쁜 건 다르잖아요.
아, 그런가?
어,
<laughs> 어쨌든.
어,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막 선물 같은 거 리스트 적어서 보내주고 이런 거. 아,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은근슬쩍 알게.
그치.
<laughs> 약간 포기한 눈치죠.
포기했어요, 지금.
아, 그렇죠. 좋습니다. 그, 그래서 모태솔로 분들이 실은 가이드로 가져가야 될 건 자기가 모태솔로인 이유를 핑계대면 안 돼. 어, 그냥 나는 연애를 못한 거야.
음,
어, 연애를 못한 거고 이제부터 부딪혀서 남들이 한 거 이상으로 해야 따라잡을 수 있는 거죠. 음. 계속 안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탁 해서 된다? 그건 정말 그런 사람도 있겠지. 그런 사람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공부를 이십 년간 안 하다가 한 내일부터 하지 뭐 이렇게 해서 딱 해서 내가 일 등이 될 수는 없어.
그쵸.
어, 그 사람, 왜냐면 일 등은 또 노력을 하고 있거든.
그쵸, 그쵸.
근데 남녀 간에 그것도 실은 커트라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 커트라인이 있냐면 뭐 이 밑에는 연애 못해 뭐 법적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 이미 이쪽에서 수많은 여자를 거느리고 있어.
음,
그리고 일부 여자는 솔로로 남기를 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까지 안 내려오는 거야.
음, 음,
커트라인 밑에까지.
음,
물론 근데 그 커트라인이 어딜지는 모르지. 그리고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들쑥날쑥 할 거예요. 대학마다 대학 전형, 수시 그 전형 뭐 여러 가지 전형이 있는 거랑 똑같은 거지.
음, 음,
하지만 내가 아예 공부도 전혀 안 해본 사람이 이제 와서 한다? 어려운 거야. 얼마만큼 노력과 수많은 시행착오를 해야 될지는 알아, 그걸 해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내가 빨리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시험을 많이 보는 게 중요해요. 토익 점수도 집에서 계속 토익만 공부하다가 뭐 영어만 공부하다 어느 날 토익 시험을 본다? 성적이 나온다? 안 나와. 그냥 차라리 그것보다 토익 시험 매일 시험을 치르는 거야. 진짜 빡세지.
음,
채점하고 왜 틀렸나 보고 또 채점하고 그게 성적을 제일 빨리 올리는 비결이거든요. 아니면 답안 보고 외우거나. 연애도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어느, 시-, 어느 정도 되는 연애에서 무언가를 개선하고 좋게 한다.
음,
이거는 뭐 사람마다 케이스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조금 해야 된다? 그거는 그냥 많이 시험을 보는 거지. 그거는 많은 사람을 사랑하려고 시도해보는 거야. 실전 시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그렇게 해야 모태솔로로 오랫동안 지내온 사람들이 탈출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많이 시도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물론 이 과정에서 불법적이거나 <laughs> 너무 이제 매너에 어긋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겠죠, 당연히. 근데 그것도 있어. 매너에 어긋나는 게 뭔지를 몰라. 왜요, 왜요?
아, 마그네슘 부족해. <laughs> 아, 눈이 자꾸 떨리네.
<laughs> 아, 진짜. 아, 이제 방송하는 옆에서 지금 숙취, 숙취, 숙취에 시달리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지금.
아, 죄송해요. 아니, 마그네슘, 이거는 숙취가 아니고 마그네슘.
아, 그래요? 아니, 다이어트 한다고 술자리 가고 술만 먹어. 그러니까 영양 부족에 시달리지. 술은 술대로 엄청 먹고, 어?
제가 영상을 찍다가 눈이 흔들려도 <laughs> 이해해주세요.
<laughs> 영상 찍고 있는데 여기 바로 떨리고 있고.
<laughs> 이해해주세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그, 혹시 괜찮으시면 마그네슘 하나 선물로. <laughs> 지금 마그네슘 조공을 원한 거잖아요.
어, 티나요? <laughs> 아직 스킬 부족했나봐.
<laughs> 그렇군요. 어, 네, 그렇군요. 구, 굴에 마그네슘 들어있나요? 그건 아연인가? 어, 그건 남자에 좋다던데? 잘 모르겠네.
아, 그래요?
어, 네네.
<laughs> 지금 어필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야. 나 굴 별로 안 좋아해. 굴 별로. 아니요.
굴다달라고?
<laughs> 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이런 마그네슘 때문에.
아, 죄송해요.
<laughs> 하여튼, 음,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무슨 얘기 하는지 까먹었기 때문에 그냥 대충 그런 것 같아요 라고 말해야지.
음. 그러니까 연, 연습을, 연습이 필요하단 말씀 아니신가요?
그렇죠. 시험을 계속 봐줘야 돼, 스스로가.
음.
근데 물론 매너가, 뭐가 매너가 나쁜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모태솔로라면 이것만은 지켜라라고 말할 만한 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 볼래요? 당신이 모태솔로라면 이것만은 하지 마세요.
어, 그, 그것보다 모태솔로 분들이 자신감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자신감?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날 자신감 있게 행동해야지 라고 하는 순간 되게 무례한 사람이 돼버리더라고.
응. 그, 그 선을 모르는 것 같아요.
어, 그 선을, 그 선을 뭐, 맞아, 그치.
경계를. 응.
그래, 그러다 보니까 어느 시점 전까지는 계속 자신감 없는 사람이다가 어느 시점이 딱 넘어가는 순간 갑자기 오버하고 무례한 사람이 되는 거지.
그 자존감이랑 자존심의 차이를 구분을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못하겠는데요.
<laughs> 약간 자존감이 높아야 되는데 자존심을 부리다 보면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음,
내가 뭐 영화 보러 가자라고 말을 할 거 아니에요, 모태솔로가? 그럼 그쪽에서 막 거절을 하는 경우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 그래 그럼 다음에 도전해야지 뭐 이런 게 되는데 자존심이 있는 사람은 아 깐네 하면서 괜히 더 툭툭거리고 틱틱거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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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거기서부터, 아, 왜 나랑 영화 안 봐라고 해서 막 그렇게 하면 그나마 중간이고, 그보다 더한 거는 이렇게 하고 대답도 안 하고 돌아서.
어, 응, 어, 그러니까, 응,
그리고 나중에 걔 뒷담화가. 이거는 안 되는 거지. 실은 그 사람이 그 이후의 행동에 따라서 그 사람의 평판이 결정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 평판이라는 거는 상당히 그 사람 인생에 있어서도 중요한 거고 연애에 있어서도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못 꼬셨어도 그 사람에게서 좋은 모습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으면 실은 그 다음에 기회가 생기는 건데, 그쵸?
그쵸, 그치, 그치,
자기 자신을 좋은 사람으로 남겨라.
응.
아, 그러네요. 약간 음, 음.
장기간으로 좀 볼 거면은 자존감 있게 행동하는 게 좋잖아요.
착한 남자가 나쁜 여자를 좋아하고 나쁜, 그렇죠, 좀 반대되는 사람을 좋아하잖아요.
그렇더라고. 음.
그러면 본인은 그렇게 착하고 선한 사람을 항상 이렇게 <laughs> 추구하고 그 지고지순한 사람을 이렇게 원하시는데, 그러면 고양이 여자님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물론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혹시라도 시청자분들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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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laughs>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지.
아, 전, 저는 다 말해놓고 뭘 아니라고 생각해. <laughs> 다 까놓고 지금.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지 물어보는 거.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보시기에 이제 너무 지고지순한 분들을 이렇게 요구하시는 게 어, 어.
응. 네. 아, 저는 뭐, <laughs> 그냥 지고지순하든 안 지고지순하든 그냥, 그쵸, 좋은 사람 만나고 싶어요.
음. 나는 근데 지고지순한 단어를 고양이 여자님한테 진짜 오랜만에 한 사십 년 만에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지고, 지고지순이라는 단어는 정말 물론 모르는 단어가 아니고 뭐 나쁜 말은 아닌데 막 그냥 일반적인 대화 중에 이렇게 막 많이 등장할 만한 단어는 아니잖아.
<laughs>
<laughs> 근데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 이게 사람이, 그러니까 고양이 여자님이 기본적으로 의리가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의리와 이 사람의 기본적인 소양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쵸. 의리, 의리. 의리, 의리.
근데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 그리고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좋아.
음,
응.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건 실망을 당했건 그 사람이 나쁜 짓을 했건 그 사람의 나쁜 짓을 나중에 곱씹어보고 곱씹어봐도 나쁜 짓이면 안 보면 그만이고, 그 자리에서 이 사람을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거나 아니면 피해를 주려고 할 필요는 없어.
음,
왜냐면 난 나쁜 짓을 하는 순간 내가 그걸 반박해도 어차피 나한테 피해는 늘어날 뿐이야.
음,
그럼 일단 그 자리에서 한번 돌아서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음,
정말 나한테 큰 피해인가? 돌이킬 수 없나? 이 사람이 정말 다른 예는 없었을까?
그리고 뭔가 있었으면 그래 하고 그냥 한번 넘어가 주는 거야.
음,
어, 그 다음에 그러면서 관계를 가져가 보는 거지. 저는 이제 좀 그런 게 마음의 여유를 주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모태솔로분들이 대체적으로 그 이성을 대할 때 여유가 없거든요. 혼자만의 꿈을 너무 키우고, 그리고 상대가 내 꿈에서 너무 벗어났다, 조금이라도 벗어난다 그러면 상대한테 여지를 안 둬버려요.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음.
난 좀 그런 부분에, 음, 아, 나도 극단적이긴 한데 <laughs> 정말 극단적인 인간인데 모태솔로 분들은 조금 여유를 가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극단적이죠? 극단적이죠.
음. 혹시 마지막으로 좀 추가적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음, 저도 연애를 잘 못하는 편이긴 한데, 어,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연애를 좀 많이 해보시라는 거? 아까, 왜, 왜, 왜.
어?
연애를 많이 해보시라고.
음,
만약에, 아까 말씀하시다시피 커트라인이 이 정도 있으면은, 이런 말 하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좀 밑으로 내려서, <laughs> 좀 더 아래, 아래 단계로, 어, 눈높이를 좀 낮추면, 낮춰서 더 좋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눈높이를 낮춰라? 여러분 악플 참아주세요. 악플 지금 상처에서 덜하시 얼마 안 됐고요. 아, 내가 이렇게 피식 웃은 건 고향 여자 재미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 조언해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왜, 왜, 왜?
연애를 어마어마하게 해봤으니까 너네도 좀 해봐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아! 아니, 좋은 사람 많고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 만나보려고 지금. <laughs> 그렇죠. 욕심쟁이야. 어.
오늘 마지막 방송인가요?
<laughs> 농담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아시죠? 시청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소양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어. 지식, 생각하는 즐거움 지식 채널 엘비씨잖아요. 유일하게 강남오빠 연애훈수는 생각 없이 봐도 되지만, 어, 엘비씨는 기본적으로 좀 생각하는 즐거움을 주는 방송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아, 지금 시청자들 표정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 <laughs> 아닌가 봐.
아, 제가 말 잘못했나요?
<laughs> 우리 둘 다 말을 잘못한 것 같아.
<laughs> 이거 잘라, 잘라줘야 되겠는데?
어. <laughs> 아마 백 퍼센트 안 자를걸?
<laughs> 어우, 잘라주세요.
<laughs> 어, 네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요?
연애를 많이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음, 연애를 많이 해봐라. 그리고 조금 눈높이를 낮춰라.
어, 눈높이를 좀 낮춰라.
근데 이게 눈높이를 낮춰라는 말이 별로인 사람을 만나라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이 부족한 면이 있어도 한 번 더 봐라라는 얘기잖아요.
응. 그쵸.
어, 그러니까 내가 정해놨던 그런 높이들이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새로운 게 보일지도 몰라. 어, 내가 지금까지 전혀 신경 안 썼던, 나는 옷 잘 입고 노래 잘하고 뭐 잘록한 허리를 가진 뭐 이성이 좋아 라고 했다가 어느 순간, 물론 내가 너무 외모적인 건 얘기지만 목소리가 좋은 여성, 혹은 뭐 요리에 관심이 많은 여성, 아니면 뭔가 나한테 직언을 해줄 수 있는 이런 걸 딱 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생각지도 않았던 기준이 탁 이 사람한테 보이면서 사랑이 느껴질지도 몰라.
그쵸. 응.
근데 그 전에는 그냥 친절함이 다거든.
음.
연애를 안 해보면 그냥 가깝지 않아야만 판단할 수 있는 기준들로만 상대를 판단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가깝지 않은 사람들은 외모 그리고 친절함이거든요. 근데 가까워지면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사-, 입장에서 어떤 말을 해줄 수 있는가, 나한테 뭘 해주는가, 나한테 뭘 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런 가지 것들.
음.
그런 거를 판단하려면 뭐 고영님 말씀처럼 눈높이를 낮추거나 아니면 좀 더 많은 걸 보려고 하거나 그런 식의 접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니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괜찮죠.
없어.
아, 십 년쯤은 있겠지.
<laughs> 없어. 없어.
그래.
본인 기준에서 이게 막 해주고 그래.
그러면.
없는, 없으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상담을 했지. 거기서 본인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그러면, 그러면 다시 모니터로 들어가는 거야.
아, 또 욕먹겠네.
그럼 브이알, 브이알 끼는 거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게 역지사지가 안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 있지 뭐. 사람 원래 남의 기준에서 생각을 잘 못하니까. 저도 뭐 그러니까. 저도 뭐 꼰대니까 그럴 수 있고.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상담해드린 내용은 모태솔로 편, 어떻게 보면 후기예요. 모태솔로들을, 모태솔로를 벗어나는 마음가짐에 관련된 얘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좀 즐겁게 들어주셨길 바라고 더 아름다워지셔서 돌아온 고향 여자님과 함께해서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영광이었습니다. 이쁜 표정 짓는 거야 갑자기? <laughs> 아, 이거 악플 많이 달리겠네.
안 보려고.
<laughs> 어, 그래, 보지마, 보지마.
<laughs> 네, 안 보려고 이제.
어, 네, 좋습니다. 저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고, 생각하는 즐거움 지식채널 엘비씨 항상 구독 좀 눌러주시고, 방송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 좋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그리고 달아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데, 음, 많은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너무 쑥스러워.
아, 뭘 새삼스럽게 그래요.
<laughs> 우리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laughs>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